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오월 이십사일에 한국의 어노인팅 찬양팀과 함께 저희 교회에서 찬양 집회를 가집니다. 찬양 집회의 주제는 다시 예배의 자리로라고 정했습니다. 여기 핵심은 다시라는 단어입니다. 팬데믹이 지나면서 우리의 예배가 많이 약해지고 무너진 것이 사실입니다. 이번 찬양 집회를 통해서 코아 식구들 또는 교회 예배 자리로 함께 나오지 못하는 그런 성도님들을 초대해서 우리의 주제대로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표현, 다시 예배의 자리로가 오늘 읽으셨던 민수기 말씀의 핵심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아로 엘르아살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두 번째 인구조사로 출애굽 일 세대 그리고 광야 세대가 이제 모두 마무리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부터는 예배에 대한 말씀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먼저 매일 드리는 상번제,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안식일 예배, 그리고 초하루와 유월절 같은 절기에 대한 명령입니다. 인구조사 후에 예배의 말씀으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구조는 사십 년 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정확하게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일 년 동안 시내산에서 보내면서 예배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맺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예배 드릴 수 있는 성막을 선물로 받았고 대제사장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것이 민수기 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어, 민수기에 좁혀서만 생각해보면 민수기에서 일 장에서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 것인가, 그 규례, 명령들이 십 장까지 나오고 그 마지막 결론이 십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궤가 떠날 때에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에게로 돌아오소서.
예배자로서 준비가 되었을 때 비로소 시내산을 출발해서 광야로 떠났습니다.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습니다. 이제 여리고 맞은편에 도착한 이스라엘은 먼저 예배자가 되어야 됐습니다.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서 그 정복 전쟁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되는 것, 다시 예배자의 자리에 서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기에 인구조사를 한 직후에 하나님은 다시 한 번 더 예배에 대한 말씀, 예배에 대한 명령을 주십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서기 원하는 구체적인 내용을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십팔 장 삼 절에 보시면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의 자리에 서기 원하는 그것 모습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번씩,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가야 될, 다시 돌아가야 될 예배의 자리는 매일 드리는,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늘문 예배를 통해서 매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예배의 자리가 아침 저녁 매일 드리는 예배. 제가 목회하는 동안 하늘문은 빠지지 않고 끊임없이 할 예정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팬데믹 전과 후를 생각을 해보면 팬데믹 전에 새벽 예배에 나오시던 분들이 대략 열 분 내외입니다. 지금 하늘문을 통해서 하루에 팔십 명에서 구십 분 정도가 함께 하늘문을 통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새벽에 교회에 오지 못하시는 분들이 새벽 시간에 먼저 하늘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직장을 출근하는 가운데에 하늘문을 통해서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늘문을 통해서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하나하나 쌓일 때에 비로소 예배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늘문을 통해서 매일 예배를 드리는 분과 드리지 않는 분 분명히 영적인 차이가 날 겁니다. 예수 믿는 복의 차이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세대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가야 될 예배의 첫 번째 자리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렸던 그 예배를 회복해야 되었던 것처럼 팬데믹 이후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는 하늘문 모든 가족들 가운데에 아, 매일 드리는 예배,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될 수 있기를, 다시 그 매일 예배의 자리로 회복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 예배의 자리로 서야 될 것은 주일 예배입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팔 절, 구 절, 십 절 말씀해 보시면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에 번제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저희들에게 다시 서기 원하는 예배의 자리, 다시 회복하기 원하는 예배의 자리는 주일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는 모든 예배의 기초입니다. 어, 주일 예배와 관련되어서 설문조사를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팬데믹 전에는 반드시 주일에 나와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된다, 주일을 반드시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 말한 응답률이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팬데믹이 한참 심할 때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는 다시 오십 퍼센트가 주일에는 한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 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팬데믹이 지나면서 주일 예배에 대한 생각이, 마음이, 우리의 신앙의 규범이 많이 무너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만 보더라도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서기 원하는 예배의 자리는 주일 예배의 신앙입니다. 주일 예배의 신앙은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주일이 무너지면 다른 모든 것들이 무너집니다. 그러기에 주일에 집중하고 주일의 예배 자리에 다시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코아의 식구들을 격려하고 우리 주위 분들 가운데에 팬데믹이 지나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않는 성도님들을 다시 격려하시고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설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 교회가 다시 예배의 자리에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를 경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왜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 예배의 회복을 강조하시는가, 그 목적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세대가 된 이스라엘에게 인구조사 직후에 곧장 예배를 강조하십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면서 그들의 환경, 사, 상황을 볼 때에 예배가 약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아니, 달라야만 합니다. 팬데믹이 지나는 동안 약해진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팬데믹이 마무리된 이 시점에 다시 예배자의 자리에 서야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와 관련해서 생각나는 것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매일은 아니지만 자주 기찻길 너머에서 저와 저를 데리고 그 기찻길 너머에서 기도하시던 모습들, 또 다른 하나는 매일 저녁마다 새롭게 하소서라는 라디오를 들으시던 모습들, 그것이 저도 알게 모르게 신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우리 자녀들 세대에게 남겨줄 시점입니다. 다시 예배 자리에 함께서는 하늘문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매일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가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기쁨이, 천국의 영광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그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예배의 영광을 체험하며 천국을 체험할 수 있도록 자녀들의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을 앞둔 그 시점에 다시 예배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매일 예배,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주일 예배를 회복하라라고, 다시 온전히 지키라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팬데믹이 마무리된 이 시점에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예배를 회복하게 하시고 주일 예배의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다시 예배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 드릴 때마다 천국의 기쁨이, 천국의 영광이 우리가 안에 충만하게 흐르게 하시고 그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예배가 우리 자녀들 세대에, 우리의 자녀의 자녀의 세대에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 코아 식구들 가운데에, 또는 우리 주위의 가운데에, 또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에 같이 예배자의 자리에 서야 될 여러분 그분을 기억을 하며 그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 예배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불어서 오월 이십사일 날 어노인팅 찬양 집회가 있습니다. 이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찬양의 기쁨이, 찬양의 회복의 능력이 우리 안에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오월 이십사일 날 찬양 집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주님, 완전하신 나의 주, 그렇습니다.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